예수님, 오늘은 연중제 이십삼 주간 화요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예수님께서 밤새 기도하신 다음에 당신의 열두 명의 제자들을 뽑으시죠. 이제 이것을 묵상하다가 보니까 묵상할 때마다 걸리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이 예상하듯이 누구예요? 가리옷 유다. 아니, 밤새 기도하시고 정말 가리옷 유다를 뽑았다는 것은 정말 예수님이 부활하신 신비보다 더 큰 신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해하기가 쉽지는 않은데, 어, 그렇게 예수님께서 당신과 함께 할 사람들을 뽑는 것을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이제 깨닫게 되는 것은, 음, 예수님께서 이것도 하나의 관계잖아요. 그쵸? 관계를 맺으시는 법, 이것이 아, 기도로부터 비롯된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좀 큰 의미를 주는 것 같아요. 여러분이 생각하실 때 세계에서 가장 외로운 사람들이 많은 나라는 어느 나라일까요? 이거 분명히 안 좋은 거고 또 안 좋은 거를 우라면 아, 대부분은 다 아, 한국이 <laughs> 제일 안 좋죠. 그래서 뭐 에, 케이팝 데몬 헌터스 뭐 이런 것도 일위 하기도 하는데 아무튼 뭐 이 외로운 사람이 제일 많은 나라, 네, 그래서 그냥 뭐 강아지나 고양이 또 이런 거랑 또 오히려 어, 사람들이 더 편하게 혼자 있는 게 더 편하고 사람 만나는 게 부담스럽고 힘들고 이제 그렇게 되는 것은 그 과정 속에서 상처를 받아왔기 때문에 그런 거죠. 사람들을 만나는 게 두려운 거예요. 두려우니까 외로워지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뭐, 뭐 강아지나 또 그런 것도 있겠지만 혼자 게임을 하거나 아니면 혼자 막 내 자아에 사로잡혀서 망상 속에서 이제 살아가거나 이렇게 되는 이유인 거죠. 상처받는 관계를 맺다가 보니까 외로워지는 거죠. 근데 예수님께서 관계 맺는 방법은 어, 왠지 상처받는 방법은 아닌 것 같아요. 어, 예수님께서 가리옷 유다를 뽑으셨어요. 근데 가리옷 유다가 당신을 배반했어요. 어, 그러면 상처받으셨을까요? 어, 예수님께서는 상처받지 않으세요. 네, 그거는 확실해요. 어머, 나 상처받았어. 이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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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그러, 그러지 않아요. 다음부터는 하, 저런 관계는 맺지면 그러진 않아요. 다음에도 똑같은 상황이 오면 또 유다를 뽑으실 거예요. 어, 이게 이제 기도에 대한 것을 이제 우리가 잘못 생각하면 기도가 내가 생각을 깊이 해서 음, 어떤 사람을 내가 저 사람이랑 사귀어도 되나? 내가 저 사람이랑 결혼해도 되나? 에, 내가 저 사람이랑 친구해도 되나? 내가 성당에서 저 사람을 사목자로 에, 아니면은 뭐 봉사자로 앉혀도 되나? 이런 것들을 깊이 고민하는 것을 기도라고 착각하면 안 되는 거죠. 이제 기도라고 하는 거는 하느님 아버지, 당신이 저에게 보내주시는 사람은 누구예요? 이게 기도거든요. 내 생각을 없애고 아버지께서 나에게 보내주실 사람은 누구실까? 아, 이것을 물어보는 게 기도인 거죠. 이 기도는 내 생각을 깊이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생각을 없애고 그분의 뜻을 물어보는 게 기도인 거죠. 그래서 가리옷 유다 같은 사람은 당신의 생각으로는 절대 뽑지 않으셨을 거예요. 그러나 아버지께서 아무리 봐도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사람인 것 같다라고 뽑으셨기 때문에 상처받지 않는 거죠. 왜? 내가 뽑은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나는 그 사람에 대한 기대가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어, 상처받는 이유는 내가 그 사람을 만날 때 기대를 하기 때문에 그래요. 뭐 내가 너랑 결혼해서 내가 분명히 행복할 줄 알았거든. 그런데 네가 나한테 해주는 게 이 모양이니까 내가 상처받는 거야. <laughs> 그런 거죠. 기대를 하지 않으면은 상처가 없죠. 그러니까 어떻게 결혼하는데 기대를 안 하냐? 하느님께서 저 사람을 나에게 맺어주신 사람인가 깊이 묵상하고, 아, 저 사람을 하느님께서 나에게 맺어주신 게 좀 확실한 것 같다 라고 해서 결혼하면 이 사람이 계속 나한테 실망을 시켜도 상처를 줘도, 아, 하느님께서 이 사람을 에, 또 당신께서 원하시는 어떤 모습으로 변화시키라고 에, 이런 사명을 주셨나 보다. 그러면서 에, 그 에, 해나갈 수 있는 거죠. 그게 그래서 에, 어떤 관계가 사명이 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어떤 사람들을 내 기대로 뽑았을 때 그것은 나에게 커다란 상처가 된다. 그 내가 아, 나를 믿는 사람들이 많은 그런 나라에서는 그래서 더 외로워지는 사람들이 많을 수밖에 없다. 사람들을 만날 때 상처받고 배신당하고 에, 그렇게 되니까 에, 이게 한 번도 저 사람이랑 내가 만나도 되는지 하느님한테 여쭤보고 밤새 기도한 사람, 기도한 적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나 자신을 믿는 자아 숭배자의 어떤 에, 그런 에, 나라가 되어가는 거죠. 음. 이게 이제 스티브 잡스라고 하는 사람은 머리가 너무 똑똑하죠. 이게 뭐 유태인으로서 천구백팔십삼 년 이제 스티브 잡스가 애플이라고 하는 회사를 세워요. 뭐 지금은 좀 몇 계단 떨어졌지만 그 옛날에는 이제 일 위였죠. 시총 일 위. 예, 그 애플이라고 하는 어, 이거를 회사를 세워서 이제는 전문 경영인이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펩시콜라를, 코카콜라가 있었는데 펩시콜라를 어, 굉장히 이제 코카콜라와 어, 대등하진 않지만 그래도 뭐 싸울 수 있는 어떤 그런 것으로 만들어냈던 경영자 존 스컬리라고 하는 사람을 찾아가요. 이 사람은 정말 마케팅의 귀재인 거죠. 그래서 잡스는 예, 자기는 이제 개발하고 뭐 이런 거지 어떤 예, 마케팅하는 것에 대해서는 좀 그러니까 전문 경영인으로 이렇게 뽑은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을 뽑을 때 이런 얘기를 해요. 남은 인생을 성, 설탕물이나 팔면서 보내시겠습니까? 아니면 저와 함께 세상을 바꾸겠습니까? 이렇게 하면서 그 뭐 펩시라고 하는 대기업 회사의 그래도 사장인데 사람을 애플로 이렇게 옮겨오는 게 쉽지는 않죠. 음, 그래서 이 사람을 이제 옮겨와서 씨이오가 됐어요. 이게 이제 밤날 싸우는 거예요. 내가 너를 이런 생각 때문에 너를 데려온 게 아닌데, 예, 그러며 예, 스티브 잡스가 자꾸 어, 이제 이 예, 겸, 컬, 스컬리가 하는 일에 대해서 사사건건, 스컬리도 보니까 이 스티브 잡스가 성격이 보통이 아니에요. 그냥 막 소리 지르고 막 사람들 막 바로바로 잘라버리고 막 짜증내고 막 예, 물건 집어던지고 막 이런 사람이 어떻게 경영인이냐. 그래서 결국에는 천구백팔십오 년에 에, 스컬리를, 스컬리가 이제 이사회를 소집해서 주식회사가 됐겠죠. 이사회를 소집해서 스티브 잡스를 애플에서 쫓아내요. 스티브 잡스가 자기가 만든 회사에서 잘리는데 그 잘리게 만든 그 장본인이 자기가 그토록 그렇게 노력해서 데려온 사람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같은 경우는 어, 스트레스를 받겠어요? 뭐 암이 걸리신 분들한테 뭐라 그러는 건 아니지만 아무튼 예, 어쩌면 그때부터 암세포가 자라나기 시작하지 않았을까. 아, 그러면 나중에 이제 암으로, 췌장암으로 뭐 오십 대에 이제 돌아가시죠, 스티브 잡스가. 아무튼 그렇게 상처를 입겠죠. 내가 뽑아온 사람이고 내가 세운 회사에 데리고 왔는데 그 사람이 다른 사람들이랑 협조해서 <laughs> 나를 여기서 쫓아내요. 음, 이것은 자기 자신을 너무 믿는 거죠. 이제 이 링컨이라고 하는 사람은 남북전쟁, 독립전쟁, 남북전쟁 당시에 링컨은 이제 거의 어, 패배의 어떤 전운이 굉장히 컸어요. 그래서 이 총사령관을 좀 바꿔야겠어요. 지금으로 얘기하면 이제 국방부 장관인 거죠.
이제 링컨의 눈에는 율리시스 그랜트라고 하는 이 장군이 눈에 들어왔어요. 그런데 이제 이 사람을 임명하려고 하니까 참모들이 각하, 그랜트만은 안 됩니다. 그는 지독한 술주정뱅이입니다. 전투 중에도 술에 취해 있다는 소문이 파다합니다. 이게 소문이 이렇게 났으면 분명히 예, 좀 술 주정뱅이일 가능성이 많은 거죠. 근데 지금 이제 막 북군이, 이 사람이 링컨이 북군인데 북군이 지고 있고, 근데 이제 인물이 없는 거예요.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링컨은 이 사람인 거야. 그래가지고 이 링컨이 이제 개신교, 독실한 개신교 신자잖아요. 이 사람은 기도를 그냥 너무 많이 해요. 기도를 하다가 보니까 계속 이 사람이 오는 거예요. 그 답이 이거예요. 이 사람은 그래도 계속 이기고 있다. 음. 그 유일하게 계속 이기고 있는 사람이 이 사람밖에 없고 계속 이기고 있다는 것이 하느님이 우리 노예를 해방시키기 위해서 북군을 이기 승리하기 위해서 이 사람을 점지해 주신 것이 맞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참모들이 자꾸 반대를 하니까, 아 그러면은 그랜트가 마시는 위스키 상표가 무엇인지 알려주시오. 내가 다른 장군들에게도 한 통씩 보내주겠어. 그럼 그 위스키를 마시면 이기는 거구나. <laughs> 그러니까 보내주겠다는 거죠. 그리고 다른 장군들의 만류에도 이 그랜트 장군을, 율리시스 그랜트 장군을 이제 총사령관으로 임명을 했고, 이 사람 덕분에 북군이 남북전쟁에서 승리를 하게 되죠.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사람을 뭐 이런 건 큰 어떤 비유지만 그렇게 사람을 만나는 것의 차이인 것 같아요. 아, 이 사람 정말 좋아 보인다. 나는 사람을 많이 만나봐서 사람이 어떤 사람이 좋은 사람이고 어떤 사람인지 나쁜 사람인지를 알아. 나는 그 사람들이 제일 불쌍해요. 어, 본인들을 믿잖아요. 분명히 그 사람들은 자기가 결혼을 하든 사람을 만나든 반드시 상처받습니다. <laughs> 왜? 자기를 믿으니까. 내가 너 이만큼 믿었었는데, <laughs> 자기를 믿어놓고 이만큼 믿었었는데, 그러면 상처받아요. 이게 사람이라는 게 다 완전하지 않잖아요. 그쵸? 음. 어, 이 가톨릭 신자로서 하느님의 종이 된 이제 복자품 전 단계 예나테리나 대 후에크 도허티라고 하시는 분, 여러분 다 아시죠? 예, 저도 처음 들어봤어요. 아무튼 이분은 러시아 귀족이었어요. 근데 이제 볼셰비키 혁명으로 이제 귀족들이 어, 쫓겨 도망 온 거죠. 캐나다로 망명을 했어요. 근데 이제 하느님으로부터 이런 이제 느낌을 받아요. 너의 모든 것을 팔아서 가난한 이들에게 나누어주고 가장 작은 자의 모습으로 살아라. 니네가 귀족으로서 엄청 잘 누리고 살았기 때문에 니네가 그 혁명의 표적이 됐잖아. 이제 가난하게 살아. 그래서 이제 시골에 콤버미어라고 하는 시골에 이제 다 팔고 거기 가난한 집 하나를 이렇게 지어요. 여기 옆에 보이는 집이 그 집인 거예요. 여기서 살아요. 그리고 문을 열어둬요. 아, 그리고 나는 이제 이 문으로 들어오는 모든 사람들을 하느님께서 보내시는 사람으로 여기겠다. 그랬더니 웬갓 뭐 노숙자들, 알코올 중독자들, 뭐 부상당한 사람들, 길 잃은 영혼들이 막 들어오는 거예요. 같이 살자고. 그러니까 뭐 웬갓 이상한 정말 사람들이 많을 거 아니에요. 근데 신기하게 이 사람들이 서로 서로를 치유하면서 어 이게 뭔가 어 이제 뭔가 새로운 탄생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집을 이제 마돈나 하우스라고 해요. 마돈나는 이제 성모님을 의미하죠. 그러니까 성모님의 집이라고 하고 그 사람들을 하느님께서 보내주는 것으로 이렇게 생각을 했더니 사람들이 모여서 서로 서로를 치유하고 기도하고 하는 이제 공동체가 됐어요. 아, 그래가지고 마돈나 하우스 공동체가 돼서 이게 이제 본원이 된 거죠. 지금 전 세계에 퍼져나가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치유를 하는 어떤 공동체로 성장을 했죠. 이분은 여기 들어오는 사람들, 이상한 사람들이 너무 많을 거 아니에요. 상처를 입을까요? 안 입을까요? 안 입어요. 왜? 하느님께서 보내주는 사람으로 생각을 하니까. 그런 사람들은 외롭지가 않아요. 왜? 두렵지가 않으니까 모든 사람들을 만날 수가 있는 거죠. 음, 그렇게 내가 선택해서 이 사람들을 만나면서 정말 가장 외로운 나라가 되어야 할 것인지, 우리가 나를 믿지 않고 하느님을 믿어서 예수님처럼 기도해서 이제 하느님께서 주시는 사람들을 받아들이는 마음으로 사람들을 만나면서 살아갈 것인지는 우리가 선택해야 하는 거죠. 어쨌거나 우리는 우리 자신을 믿지 않고 기도 안에서 예수님처럼 사람을 선택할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